자, 얼마 전에 윤석열이 자꾸 당무 개입한다고 사람들이 뭐라고 하니까 당무 개입이 아니다. 내가 삼백만 원씩이나 내는 당원인데 이 정도도 말 못하냐 하면서 입장을 밝혔던 적이 있죠. 참 황당한 이야기였죠. 지가 그러니까 돈을 많이 내니까 나도 발언권이 있다. 충분히 말해도 된다. 뭐 이런 소리를 한 거야. 응? 이걸 듣고 뭐 정상적인 국민들은 윤석열을 강하게 비판했고 이찍들은 와 대단하다. 웬만한 직장인 월급을 내고 있네. 정말 대단하다. 뭐 이런 식으로 윤석열을 올려쳤어요. 응? 자, 여기까지는 다들 어느 정도 알고 있는 내용이죠. 근데 많은 분들이 잘 모르는 부분이 한 가지 있어요. 바로 윤석열은 당비로 내야 하는 금액의 최소 금액을 낸 거야. 천 원이 당비 최소 금액이 아니냐고요? 아니에요. 이게 직책당비라고 있어서 국민의힘은 대통령이 되면 월 삼백만 원 이상, 당 대표가 되면 월 이백오십만 원 이상, 국회의원이 되면 월 삼십만 원 이상, 뭐 이런 식으로 직책당비라는 게 있어요. 그러니까 윤석열은 지 직책이 대통령이니까 최소 삼백만 원을 내야 하는 거예요. 다시 말해서 그냥 일반 당원들이 최소 금액 천 원 내는 거랑 똑같이 지는 최소 금액 삼백만 원을 낸 거야. 응? 최소 금액 내놓고서 난 이 정도나 내는데 목소리도 못 내냐 하면서 생색을 낸 거지. 어? 참 황당하죠. 이렇게 뻔뻔한 인간입니다. 참고로 박근혜 때는 오백만 원 이상 내는 규정이 있었는데 박근혜는 평당원 신분을 유지하면서도 월 오백만 원씩 냈고요. 이명박 때도 오백만 원 이상 내는 규정이었고 이명박은 월 오백만 원씩 내고도 별도로 삼십억 원의 특별 당비도 냈던 바 있어요. 사실상 물가 수준하고 비교하고 하면 윤석열보다 두 배 이상씩 냈다고 볼 수 있죠. 뭐 박근혜랑 이명박이 훌륭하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야. 그러니까 윤석열 이 인간은 쪼잔한 인간이 역대 대통령들 반도 안 내는 주제에 집 옮긴다고 세금은 천문학적으로 쓰고 당비 많이 낸다고 헛소리하면서 당무 간섭하고, 이게 정상적인 사람입니까? 이걸 지지하는 사람들은 반성해야 합니다, 진짜.